새벽에 또 잤어요. 계속 잠 오늘 하루 종일. <clears throat> 엄마가 6시쯤에 일어나니까 안 잤냐고 물어보길래 잤는데? 이러니까 일찍 잔 거냐고 물어보길래 아니 그냥 계속 잔 건데? 이러니까 엄마가 어제부터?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중간에 일어나고 밥 먹고 또 잔 건데? 이러니까 엄마가 많이 피곤했구나 이러더라고. <laughs> 계속 잠. 중간에 일어나갖고 그 방송 그 투게더 했다가 님들 아침에 올게요 그거 쓰고 다시 <laughs> 감독직은 역시 피곤하달까. 아, 취업을 오랜만에 했더니 상당히 피곤했어요. 그나저나 오늘 너무 추움. 너무 추움. 진짜 개추움. 그 슬리퍼 신었어 이제. 손발이 이제 땡땡 얼 것 같아. 여기 진눈깨비. 아니 봐봐. 여기가 되게 따뜻한 동네잖아. 근데도 여기서 눈이 왔다는 소리는 이 위쪽은 그냥 얼어 뒤진다는 소린데. 이 시간에도 춥잖아요. 문 열었다가 깜짝 놀랐어. 아니 이게 여기 방송방이랑 1층이랑 온도 차이 개심해요. 여기는 조명 켜지지, 컴퓨터 2대 돌아가지, 이러니까 따뜻하거든? 여긴 진짜 따뜻해. 생각보다 엄청 따뜻함. 근데 1층 내려가잖아? 그럼 막 그 자리에서 여기선 반팔 입고 돌아다니다가 밑에 내려가면 기모 후드 있어요. 겉옷. 바로 그거 입어. 아직 추위에 적응하지 못했어. 그래서 오늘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아메리카노 탔잖아. 아이스로 안 타고. 비가 좀 오더니 좀 추워진 것 같아. <clears throat> 너무 추워요. 어제 우박이 왔다고? 아 진짜로? Hi hi. 전 살면서 우박 본 적이 없어요. 내리는 걸 본 적이 없어. 뭐야 이거. 아 나나구나. 아 이번 거 엄청 컸어? 맞으면 더럽게 아픈가?
보면 딱 티나는 정도로 그건가? 헉, 창 다 깨졌다고? 대박. 그 외국이 좀 그러잖아. 외국에 진짜 막 우박 큰 거 오면 외국은 수영장 같은 거 있잖아요. 수영장 같은 거 비닐 같은 거 덮어놓고 다 뚫리긴 하더라. 무섭겠는데? 그 정도면? 가끔 우리나라도 뉴스 뜨잖아요. 우박 와가지고 그 시골 비닐하우스 다 찢어지고. 그럼 그때는 안, 뭐 돌아다니지도 못하나? 존내 아프다고? <laughs> 아, 리얼 본 적이 없음. 한국에서 그게 볼 기회가 많지가 않으니까. 나나야, 너도 춥니? 자꾸 본체 위에 올라오네. 야, 차에 그렇게 되면 미친 그 진짜 리얼 자연재해네. 하, 술이 어지럽다, 씨. 아니, 보험 돼도 짜증날 것 같음. 그 수리하는 동안 차 못 끌고 다니잖아. 나나야, 왜 낮잠을 안 자고 그렇게 한없이 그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나나야? 응? 오늘 아버지 생신이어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오빠네랑 여행 갔거든요? 근데 오늘 되게 춥잖아요. 아, 효도대인데 나는 이제 안 갔지. 되게 춥잖아. 어디로 간 줄 알아? 태안으로 놀러로 간다는 거야. 태안 지금 개추울 텐데. 아빠 생신인데, 아, 나는 이제 따로 같이 살잖아요. 따로. 따로 효도 어제 음식 해드렸으니까. 대충 그걸로 이제 나중에 내가 이제 맛있는 저번에 양갈비 맛있던데 양갈비나 어디 목포에서 잘하는 집 있으면 양갈비나 하나 사드려. 근데 양갈비 비싸긴 하던데 좀 고민 좀 해보고 양갈비 같은 거 사드리면 되지 않을까?
태안 자주 가시더라고요. 갔다 오시면 일요일이니까 월요일 언저리쯤에 그때 효도 한번 세려야겠다. <clears throat> 근데 모르겠어요. 양갈비집 내가 살면서 며칠 전에 서울 가가지고 딱 한 번 먹은 게 단데 그 집만 맛있는 건지 다른 집도 맛있는 건지 모르겠네. 아, 어서 오세요. 안 그래도 그 투게더에 우리 그 많았잖아요. 아, 뻔뻔띠아님 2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프로필 적용 안 된 선수들 많았잖아. 하부리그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거 적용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니 적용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게 얼굴을 자꾸 넣다 보니까 재미를 좀 붙여가지고 <laughs> 그 어제 레이나 선수가 엄청 잘 뛰었거든요. 레이나 선수라고 있어요. 하부리그에. 그래갖고 구글에 레이나를 치니까 뭐가 나오냐면 웬 씹덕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쨌든 적용시켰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잘 적용이 되는 게 확인이 돼가지고 <laughs> 레이나를 치니까 이게 나오던데? 그리고 몇몇 선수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좀 적용을 시켜볼까 좀 고민 중이야. <laughs> 턱선이 날카롭다고? 축구 존나 잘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 그 우마 선수도 이렇게 잘 되죠. 이 선수는 진짜 진짜 있는 선수 프로필 사진 그거. 되게 피시한 팀이라고? 아. <laughs> 영어로? 아, 뭐 근데 이제 나쁘지 않던데? 이렇게 쳐서 넣는 거 재밌더라고. 근데 하부리그라 많이 뭐가 없어가지고. 아, 그 빨간 가면? 아. 응. 맞아요. 유명 선수들이 아니라서 약간 내가 생각했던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막 이러면서 재밌던데? 그래서 이거를 아침에 오늘 방송 키자 넣다 보니까 이거 계속 넣다 보면 방송을 못 키겠다 생각해가지고 냅다 그냥 방송 켰어. 그리고 오늘 일어나자마자 어마무시한 일을 했다니까. 나 이것도 자랑해야 됨. 혜미의 오늘 살림살이. 이거 그 천연수세미 며칠 전에 산 거 있거든요. 천연수세미 동글동글 이렇게 동글뱅이로 생겼는데 그거 가위로 잘라가지고 다 펼쳐서 다 씻어서 다 말린 거야. 개쩔지. 오늘 아침 존나 부지런한 하루였어.
엄청나게 부지런한 하루였다고. 그래서 열심히 말리는 중. 말리고 있어요. 밖에다 말리려고 했는데 추워가지고 얼 것 같더라고요. <laughs> 왜 이렇게 부지런하냐고. 아니, 어제 하루 종일 자니까 체력이 좀 남더라고. 우리는 방송을 켜서 이제 이 계속 쫑알쫑알거리면서 나의 하루 할당량 체력을 소비를 해야 되는데 소비를 안 하니까 눈 뜨자마자 아, 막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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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것 같은. 신분 수업 중이라고. 아, 나이 먹으니까 여성 호르몬이 증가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이게 원래 나이 먹을수록 아닌데? 여자는 반대인데? 몰라, 아무튼 <laughs> 여성 호르몬이 증가하나 봐. <laughs> 나는 여자는 원래 보통 반대인데 내가 어렸을 때는 되게 남성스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여자여도 어쨌든 과거에는 더 심했으니까 대충 비슷한 거 아닐까? 근데 치고 내일은 또 우리 그 기습숭배 해야 되거든요. T1? 내일 5시인가 4시인가? 내일 일요일 4시인가 5시인가? 내일 그래서 치팅 데이 해야 돼. 옛날 통닭 시켜갖고 양발로, 아 양발이란다. <laughs> 양손으로 개같이 뜯어먹어서 봐야지. 5시, 5시? 뉴진스 공연까지 보려면 4시부터 대기 타야 돼. 그때부터 대기 타가지고 뉴진스 훅훅 거리다가 아, 이렇게 추운 날 따뜻한 아메리카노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다. 이만한 게 없어. 아, 벌써 토요일이라니. 이제 POE도 티저랑, 아, 뭐 티저, 티티저가 나와가지고 다음 주면 트레일러 영상도 나올 거고 12월 1일은 또 새벽 5시 반부터 라이브 방송이어가지고 그때를 위한 아침의 인간. 미쳤다 미쳤어. 티티저 맛이 좀 없어? 그러니까 나는 뭐야 의식 아니야 이랬어. 의식이랑 아이나랑 섞어놓은 것 같아. 그래서 아직 이런 느낌이긴 한데 매핑 일단은 확실히 매핑 안에서 하는 거지 않을까? 근데 보통 <coughs> 리그 컨텐츠가 맛이 없잖아요? 그러면 큰 거가 와요. 보스 같은 게. <coughs> 한번 기대해 봅니다.
아직 뭐 나온 정보가 없으니. 이벤트 리그요? 이번 이벤트 리그 이번 거는 그냥 뭐 아틀라스 노드 추가 아니야? 아, 이거 컵이야. 이거 좀 커요. 900ml예요. 900ml. 거의 1리터. 이거 꽉꽉 채워갖고 커피 담아서 일단 한 컵 조져야 하루가 시작돼요. 그 대신 연하게 먹으니까 한 잔해. <clears throat> 한 잔해, 한 잔해. 아, 이거 사진이나 좀 넣어주고 싶네. 예전에 나도 여기다가 두 잔 넣었었거든? 두 잔 넣었었는데 요즘에는 카페인 좀 줄인다고 <clears throat> 한 잔 넣거든요? 린도 치면 뭐 나올까? 봐봐. 일단 이게 내가 이게 J리그라 가지고 죄다 <laughs> 씹덕이 나와. <laughs> 진짜 이게 근데 어쨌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다는. 뭐였더라 키가? 이거였던가? 이쁘다 이것도. 린도 선수도 잘 뛰거든요. 이 친구도. 여기서 자르기를 먼저 해야 돼. 350을 맞춰야 돼요. 그래갖고 잘 잘라야 돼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laughs> 참 혼자 잘 놀죠? <laughs> 저장을 하고 이거를 페이스 폴더에서 씹덕구단 <laughs> 페이스 폴더에다가 이걸 일단 넣은 다음에 여기에 이 린도 선수의 코드 있죠? 지금 어디 갔지? 저 코드를 4506009.
이걸 한 다음에 여기서 메모장을 들어가서 이 record from 어쩌고 있죠. 여기다가 <laughs> 이 코드를 집어넣어. 그 다음에 세이브를 한 다음에 여기서 환경 설정에서 스킨 다시 불러오기로 하잖아? 그러면 린도 선수의 얼굴이 생겨요. 짜란! <laughs> 이러면 린도 선수가 드디어 코난 범인에서 얼굴이 생겼어요. <laughs> 아, 센세. <laughs> 아유. 이게 하부리그라 페이스백을 적용을 해도 애들이 얼굴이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랑으로 키운 친구들. <laughs> 저 와에 너무 많은 것들이 담겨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사랑으로 키운 선수들 몇 명을 이렇게 얼굴을 새겨줄 거예요. 갖다 버릴 애들은 안 새겨줄 거예요. 3일차에 이걸 하는 게 <laughs> 신기하다고? 그 다음에 내가 이게 여러분 제가 씹덕인 게 아니라요. 여기가 J리그여서 선수들 이름이 일본인이다 보니까 자꾸 이제 구글에 저런 게 뜨는 거예요. 아시겠죠? 타가와 선수는 타가와. <laughs> 저는 이제 구글에 쳐갖고 제일 먼저 나온 사람 할 거임. <laughs> 이상하다. 분명히 타가와 선수 17살인데 뭐 17살이어도 그럴 수 있다고 쳐. 나이 그게 선입견일 수도 있어. <laughs> 선입견일 수도 있으니까. 머리가 빨리 벗겨질 수도 있지. 맞지 맞지. 그럼 여기서 다시 잠깐만. 타가와 선수 붙여넣기를 하고 하이하이. 이 타가와 선수의 코드 번호 공이 몇 개야? 1, 2, 3, 하나, 둘, 셋, 넷. 2만 88850.
몇몇 선수들이 이제 얼굴을 이렇게 박아주면 얼마나 기분이 좋게요? 아, 맞아. 해상도. 아차차. 해상도를 깜빡했네. 완벽하게 잘라가지고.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정렬. 날짜. 아, 이거 정렬하면 겁나 오래 걸릴 텐데. <laughs> 뭔가 실수한 것 같은. 하루 종일 이거 돌고 있을 텐데. 아, 필터 만지던 실력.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 바보가 돼버렸어요. 너무 많기 때문에. 타가 선수는 일단 기다리자고. <clears throat> 이 선수가 17살인데. 폴더를 새로 만들자고? 그러면 config 파일은 요거에서만 써도 되고? 아, face pack 건조폰 맞아요. 그 face pack이 없는 애들이야 지금 이거. 살아났다. 오케이. 이 정도면 눈대중으로 봐도 350 거의 된 것 같은데? 나 예술적이게 자른 듯? 천년만년 이 팀에 있을 것도 아니라고? 아, 그쵸 그쵸. 그거랑 상관없어. 봐봐. 거의 맞잖아. 내가 이제 다른 데 이직했는데 이 선수들을 보면 또 다른 느낌일 듯. <laughs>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요? <laughs> 어서오세요. <laughs> 다 하진 않을 거예요. 애정으로 이제 가진 선수들만. 다른 구단에 갔을 때 또 만날 수도 있잖아. 지장. 됐어. 이러면 우리 타가 선수도 얼굴이 생김. 기쁘다. 17살. 자, 이제 게임을 해볼까?